전설템은 많이 살 수 있어요. 신화템 무조건 하나.
처치했습니다.
패치 잘못한 거잖아 이거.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아니지 이거는! 이거 아니잖아! 너 혹시 할 줄 몰라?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일단 싸. 오이호호 오호호 오! 일단 첫 템은 뭘 가냐? 도란검이겠지? 이거 바보도 아니고 도란검을 안 가는 건 아니잖아. 근데 흡혈량이 떨어졌네요?
소환사입니다.
대신 모든 피해 흡혈로 바뀌었네? 좀 의미가 있는 건가요? 이게 모든 피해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 이게 원래 흡혈이 몰리 피해 흡혈, 마법 피해 흡혈 따로 있는데 모든 피해로 바뀐 거잖아. 그러면은 다른 애들도 쓰겠네 이거를? 그럼 이런 경우에는 그 사미라 같은 것도 다 흡혈되는 거지 그냥. 아 뭐 사미라 말고 또 흡혈, 케이틀린 Q 같은 것도 흡혈되는 거야? 케이틀린 Q? 이게 이게 도란검이 모든 피해 흡혈이면은 루시안 스킬, 그치? 케이틀린 Q 이런 게 흡혈이 다 된다는 거야. 그럼 라인 유지력을 어떻게 따라가 스킬 쓰는 애들을? 야 이거 너무 사기 아, 사기 아니야 이거? 신화템은 크라켄 학살자 갈게요. 모르는 사람들 있으니까 집가 설명해줘야겠다 이따가. 그러니까 모든 피해면은 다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갈 거거든 크라켄 학살자? 근데 공격 육십, 공속 이십오 퍼센트, 치명타 이십오 퍼센트. 중요한 건 세대 때릴 때마다 고정 피해가 들어가는데 한 백 정도 들어간다 보면 돼요 대충. 쟤는 첫템 뭐 사왔냐? 그러면, 그러면은 카이사 Q도 흡혈되는 거 아니야 W랑. 아 야 그러면 내가 카이사한테 라인 유지력이 딸리겠는데 이거? 어, 벌써 뭔가 늘, 어 뭐야 벌써 밀린 느낌 나. 뭐 지는 거 같아 내가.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얘, 야 쟤 라인 푸시 오죠? 아, 너, 너무 깊숙한 거 아니야? 괜찮아? 나 근데 포션 먹어가지고 싸워야 돼. 포션 아까워. <laughs> 나 포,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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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빨리 싸워야 돼 이거. 나 포션 아까워 싸워야 돼 이거. 포션 포션 다, 다 써, 다 빨았다. 죽었네 이거. 이것도 잡았다? 나 힐 없다. 빼야 돼? 나 힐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못 잡겠다 이거. 아 근데 패시브 때문에 되려나? 패시브 때문에 될 수도 있겠다. 패시브 때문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얘가 날 찍어줬으면 좋겠는데? 나이스. 잘 찍었다. 야 너 진짜 잘 찍었다. 아 야 요네가 빼고보고 있었는데 이걸 날 찍어가지고 바로 뒤져버리네. 고맙다 야. 어 못 잡는 거였는데 요네가 빼고보고 있었거든. 이거 빨리 밀고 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쫓아가다 뺄라 그랬는데 이걸 바로 찍네. 자신 있다는 거지 지금.
빠른
아 뭐야, 아 mana가 없구나. 일단 크라켄 학살자가 고정피해가 삼십, 육십에다가 추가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추가 AD 삼십 퍼센트라는 거, 지금 가진 에이디가 아니라. 그게 뭔 뜻이냐? 일단 절정을 한번 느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라인 푸시가 좋아져가지고. 근데 돈이 안 되네. 이건 뭐야? 아 어쩔 수 없이 곡괭이 사는데 님들은 절정부터 느끼세요. 충전물에 사야겠다.
그 마법 냄새가 나는
핑 하나. 음 그러니까 추가 에이디가 보통 이템을 가면 육십에다가 이 코어 정도 갔을 때부터 이템의 위력을 발휘한다고 생각했을 때, 그럼 이, 이 코어까지 올리면 추가 에이디가 보통 몇 들어가냐면 한 팔십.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공격마다 팔십에서 구십 정도 들어가는데 한 대 때릴 때마다 평균 삼십씩 박히는 거야. 고정딜이 한 대 때릴 때마다 삼십씩. 그러니까 꽤 괜찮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대 때릴 때마다 삼십씩이면은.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그리고 삼 타 때 팍 터지니까 베인 삼 타 때 직공화 맞춰서 엄청난 추가딜이 들어가긴 하겠죠. 어마어마하게. 그래서 베인한테 굉장히 잘 맞는 템이죠 이게. 베인은 아마 그냥 변하지 않고 이걸로 계속 가야 하지 않을까, 웬만하면은. 왜냐면 베인은 돌풍을 사용할 일은 없잖아요. 돌풍이 뭔지는 아시죠 님들?
악은 어디든지
돌풍이라고 원딜용 마법공학 총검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원딜한테 이동기가 생긴 거야. 근데 베인은 이동기가 있으니까 저런 거는 이제 다른 애들이 쓰겠지. 이동기 없는 애들, 카이사 같은 애들. 이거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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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돌 잡냐? 대단, 야, 대단한데 이걸 혼자 잡았다고?
쌀 중입니다.
깡패세요 혹시? <laughs> 씨, 건달이야? 어? 어, 양아치야 막 다 패고 다니네. 어? 어?
조심.
자, 일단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저도 이제 처음이라서 확실히 못 알려주지만 저는 이제 패치 노트를 봤어요. 전부 다 읽었단 말이야. 그리고 연습 모드에서 사용하고 왔거든요 이미. 그러니까 기본은 숙달된 상태에서 온 거예요 제가. 근데 기본적으로 신화급을 먼저 올려주는 게 효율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조건 첫 템을 신화급을 올려주는 게 효율은 좋아. 왜냐면은 신화급을 올려주면은 그 이후에 받는 효과, 아 이거 또 또 또 똥템들 사야 되네 이거. 일단 일단 살게요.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이 절정을 느껴주면은 라인 푸시가 좋아져. 그러니까 베인한테 얼마나 좋아. 라인 푸시가 안 좋은 베인한테 라인 푸시를 올려주니까 너무 좋은 템트리지. 거기다 에이디에다 공속까지 너무 좋은 템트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신화를 먼저 올려주면은 그 이후에 템을 올렸을 때 신화급 기본 지속 효과를 받아요. 그러니까 다른 아이템을 올렸을 때 공속 십 퍼센트 보정을 받는다는 거야. 신화를 먼저 올리면. 그럼 이걸 먼저 안 올리면 공속 십 퍼센트를 버리는 거야. 이걸 이 코어로 올리면. 다른 것들도 이거는 이걸 먼저 올리면 다른 템을 올렸을 때 일 코어당 공격력 오하고 체력 오십을 얻어요. 그러면은 사 코어를 올리면 체력 이백에 공격력 이십이야.
비명소리가
아까 거는 크라켄은 공격력 사십 퍼센트고 사 코어 올리면은. 근데 이거를 버릴 이유가 없지. 먼저 신화를 올려주는 게 좋죠. 그러니까 첫 템을 신화를 잘 선택해야 돼.
나, 아, 나 cleanse가 이 초 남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원래 딜이 베인이랑 다르죠. 원래 베인 딜이 이게 아니지. 왜냐면은 지금 에이디가 지금 추가 에이디가 사십오가 됐기 때문에 원래, 원래 베인은 추가 에이디가 사십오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없어요. 원래 올라가기 때문에 공격력이 추가 에이디가 많이 받아봤자 이십에서 삼십이지 절대로 사십오까지 가는 일이 없어. 근데 추가 에이디가 너무 높아 지금. 그러다 보니까 평타딜이 엄청나게 강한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나지. 근데 이게 베인만 강하면은 베인이 사귈 텐데 아마 내가 봤을 때 템들이 전부 다 버프된 거니까 다른 애들도 존나게 강할 거예요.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베인이 얼마나 좋아질지 모르겠어. 근데 지금 당장 봤을 때 예전 베인보다 좋아요. 초반 구간만 봐도. 초반 구간만 잠깐 봐도 예전 베인보다 초반에 라인 푸시력이라는 것도 템으로 얻을 수 있고 훨씬 좋아 지금은. 지금 크라켄 가고 있어요. 안 그래요? 나 지금 cleanse라 그냥 갖다 박아도 되겠는데? 이거 대포만 잡고. 크라켄이란 아이템은 탱커를 잡기 위해 만들어진 아이템이에요. 고정 피해를 입히니까. 근데 삼 타의 고정 피해가 터지니까 베인한테는 되게 잘 맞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가는 건데 이번 판 탱커가 없어서 효율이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베인은 아마 탱커가 없어도 저걸 무조건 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 다른 템들이 엄청 효율이 좋은 템들이 없으니까 베인한테. 그나마 이거 불멸의 철갑궁? 이게 불멸의 철갑궁이 뭐냐면은 예전에 유령무희 효과에다가 멜모셔스 효과를 반반씩 가져온 흡혈에다가 방어막까지 갖춘, 그러니까 암살자들을 한테 버틸 때 가장 좋은 아이템.
모든 것을 발
그러니까 원딜용인데 약간 버스용 원딜템이 되겠죠. 그래서 저거 많이 써줄 것 같아요. 베인이 저거 써도 될 것 같고, 요거 써도 될 것 같고, 딜로 갈 거면 요거 써도 될 것 같고. 중무는 바뀌었어요. 똑같이 있어요. 원래 있던 템들이 삭제된 거는 많이 없고요. 원래 있던 템들이 그대로 있는데 중무도도 마, 중무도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읽어보니까.
저 고통으로 해방
이거 그냥 무조건 무조건 들어가 잡긴 하겠는데 타워 앞이라 이거 좀 오반데? 나 그냥 사올까? 이거? 나오는 데나? 이거 밀면은? 나 사와야겠다. 나 지금 킬 따는 게 목적이 아니라 템 효과를 보는 게 목적이라 나 이거 밀고 그냥 사와야겠다. 그냥. 이거 크라켄 학자에서 사와야겠다. 구인수도 바뀌었어요. 구인수로 치명타 없어지는 걸로 바뀌었거든요.
두려워하는 게
근데 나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어. 이 안 오르는구나. <clears throat> 다른 모든 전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올렸을 때는 이 다른 모든 전설급 아이템의 공격속도 십 퍼센트 효과 이거 하나만 올리면 못 받아요. 다른 거 올렸을 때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전설급 아이템을 많이 올리면은 효과를 받을 수 있어. 근데 단점이 있네. 이 밑에 정밀이란 효과 있잖아. 라인 푸시 얻는 거 올리면 사라지네요.
이 정밀이라는 라인 푸시를 도와주는 아이템이 업글을 하면 사라지기 때문에 크라켄 학살자를 올리기 전에 정, 저, 정, 절정을 무조건 느껴줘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딴 거 올리는 것보다는 무조건 천삼백 원 모아서 절정을 느껴주고, 돈이 안 나면 그 하이템을 사서라도 두 번째 기할 때 절정을 느껴줘야지 이거의 효과를 톡톡히 보고 업글하는 거예요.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
보니까 지금 이게 사라지네. 업글하니까 사라져. 업글하면.
어둠의 날개를 타고
뭐지 이거? 자, 효과 봤죠 방금? 보이십니까 님들? 보여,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보이십니까 이거?
필거미님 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크라켄 효과죠. 지금 이게 들어가는 거 지금 팍 박히는 거 이거 총알 보이죠? 자, 이제 이걸로 이제 킬을 따는 거야. 자, 한번 킬 따볼게요. 지금 일 코어가 나온 상황인데 십 분에 일 코어면 좀 많죠? 보통 일 코어는 한 십삼, 사 분쯤에 뜨는데 이거는 좀 빨리 나온 거긴 한데 한번 딜 효과 한번 봅시다. 이펙트는 합격. 자, 이펙트는 하나, 둘, 셋 합격.
눈으로 여자
어, 이펙트는 합격. 데미지도 뜨는 거 보면은 준수합니다. 요거 맞으면 웬만한 애들은 다 뿅 갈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니까 아, 이거 뭐, 멋은 있네 확실히. 간지는 있네. 나는 이번 패치 보고 느꼈던 게, 아, 패치를 굉장히 잘했, 잘했어요.
두려워
난 기대를 안 했거든요. 타워에는 안 터지네요 크라켄이. 크라켄 타워에는 안 터지는 걸로. 대신 타워에다 때리면 유지는 되네요 계속 크라켄이. 확실히 크라켄에 가니까 그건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안 밀렸네. 아, 이거 내 실수했다. 카직스를 선고로 밀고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카직스 선고로 밀었으면은 빠지면서. 근데 내가 방심했다 이거. 템을. 그리고 여기 님들 여기 네 개는 이제 소모품으로 갈 수 있어요 님들. 소모품들. 그러니까 여기다 마우스가 떼면 소모품 따로 뜨고 여기 신발 따로 떠요. 그리고 신발도 되게 바뀌었더라고요. 뭐가 바뀌었냐면은, 아, 좀 돈이 부족해가지고 이거 팔고 광전사구나 살 건데, 여기 방어심 잠깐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리고 눌러놓고 신발이 바뀐 게 하나 있었는데 이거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황금전화 아닌데 뭐, 뭐가 하나 바뀌었었는데 뭐였지? 아, 이거 바뀌었구나. 이 님들 쿨 타임 감소가 주문 가속이라는 걸로 바뀌었더라고. 이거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제가 모르는데 주문 가속이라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쿨감을 원래 사십 퍼센트였는데 한계치를 넘게 찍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바, 내가 봤을 때 이 주문 가속이라는 걸로 신발이 아오, 아이오니아 장화가 바뀌었어요 이게.
발견이지.
이거 한 대 때리고 삼 타 때 굴러가지고 때리는 딜교환을 할 수 있겠다. 평타 한 미니언에다 두 대 때리고 앞구르기로 한 대 때리는 거. 약간 요런 식으로 운영할 수 있겠는데? 그죠? 스킬 가속에 대해서는 제가 연구하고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근데 확실한 건 있어요. 스킬 가속이 쿨감이 됐고 쿨감을 좀 오버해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올리면 스킬 가속에 투자를 많이 하면. 스킬 가속 갖다 대면 쿨감 몇 퍼인지 볼 수 있다고요? 음, 십오를 올리면 십 퍼센트가 증가하네. 저도 이제 방금 패치되고 바로 하는 거라서 프리시즌도 안 해봤거든요, 저는.
비명소리.
뭐 어제 금방 적응은 하겠지만 그냥 궁 박어 그냥. 뭐가 이렇게 세 방금 판테온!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방금 판테온 딜. 원래 이렇게 안 강했잖아?
곧 포탑 방패가
뭐야 방금 피 다 날아간 거 원래 이렇게 강했나?
날개를
뭐가 이렇게 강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근데 얘네가 안 나오니까 재미가 없다. 좀 나와줘야 재밌는데. 얘네 스킬이 바뀌었으면은 얘는 뭐 갔어? 마나무대 갔네? 에헤, 야 이렇게 재미없는 템을 가냐? 시즌이 바뀌었는데? 야 시즌이 바뀌었으면은 어?
전 시즌보단 원딜 이상을 올라갈까요?
요거 모르겠어요 그거는. 저는 시즌 바뀌었으면 신화급을 가야지 첫 템으로 전설급을 가고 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딜은 아이고 이걸 걸리면 안 되는데. 에? 이게 뭔 딜이야? 어, 나 잘못 봤나? 내가 잘못 봤어? 나보다 이렐리아 나보다 레벨 높은데? 어, 내가 잘, 내가 방금 뒤, 뒤를 자- 뒤, 뒤, 내가, 나 방금 딜을 잘못 봤어? 방금? 뭐야? 방금 딜이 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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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딜이 들어간 거야 이게? 방금 피가 구라 안 치고 한 팔백 날라가지 않았어요 방금?
마법.
그냥 반피가 날라갔는데 이렐리아 피해가 반피가? 이렐리아가 체력이 그래도 천오백은 될 텐데. 아니 이게 딜이 말이 돼 이게? 아 굉장히 강하긴 하네요. 와. 그 다음 템 뭐라 그랬지? 어떤 분이 추천해 줬었는데 뭐가 좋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전설급 올리는 건 맞거든요? 어... 보자. 징수의 검. 적에게 피해를 입혀 체력 오 퍼센트가 되면 처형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체력이 낮아지면은 그냥 죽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그 장로의 효과를 가는 거죠. 그 챔피언 처치하면은 이십오 골드 더 올리는 거. 그죠? 치명타 확률도 있고 물관도 있고. 나보리 신속검. 기본공의 치명타라고 그래. 정수학 살자. 이거 와볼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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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물리관통력이 있어서 좀 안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요거 템트리가 재밌잖아. 요거 가면은.
아, 딴 것도 너무 땡기는 게 많은데? 아, 이거 너무 땡, 땡, 땡기는 게 많다. 아, 이것도 땡기는데? 깔? 아, 새로 나온 거 갑시다. 새로 나온 거 가봐야 실험을 해보지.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구인수도 좋아요. 구인수가 바뀌어가지고, 구인수 어딨어? 구인수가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기본 공격 시 치명타 확률 이십 퍼센트당 물리피해를 입혀. 그러니까 베인은 이걸 가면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치명타 확률이 오른 만큼 물리피해를 입히는 거야. 대신 치명타 대신 치명타를 안 뜨고. 그러니까 애쉬가 치명타가 안 뜨잖아요.
모든 것
애쉬가 치명타가 안 뜨는데 그걸 효과를 갖고 온 거야. 이해가시죠? 그리고 세 번째 공격 갈 때마다 적중 효과 두 번. 그러니까 은하살은 두 번씩 무조건 터지고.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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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게 훨씬 좋겠다. 지금 보니까 징수의 검보다 구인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인수 가세요. 아, 이거 크라켄 간 다음에 구인수 좋겠다.
적을 전장의
이거 구인수 올릴게요. 이거 눈치 빨라. 전설 신화템은 하나밖에 못 사고요. 전설템은 많이 살 수 있어요. 신화템 무조건 하나.
처치했습니다.
나보다 이 레벨이나 높은데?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려.
아니, 나, 나 일 코 반인데? 이게 뭐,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 진짜, 진짜 뭐야? 나 자, 자, 장난이 아니야. 이거 패치 잘못한 거 아니야? 아, 이거 패치 잘못한 거 아닙니까, 이거?
심판을 내려.
진짜로? 아니, 이거 패치 잘못한 거잖아, 이거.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아니지, 이거는! 이거 아니잖아! 다시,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아니지! 하나, 하나, 둘, 어여여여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거, 아, 야, 이거 아니잖아. 무슨 세 대를 다 죽어. 잠깐만. 구인수 올려볼까? 구인수 올려볼게요. 이거 팔고, 갖고 있던 거. 아, 이건 아니지.
제압되었습니다.
와, 미쳤나봐.
포탑을 파괴
그리고 구인수를 올리면은 치명타를 올려야 돼요. 치명타 확률당 데미지 증가니까 올린다고 치명타템을 안 올리는 게 아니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명타가 적용이 안 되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치명타템을 올려야 돼요. 치명타랑 공속을 올려야겠죠? 공격력 빠지고. 그럼 치명타랑 공속 붙은 거.
요거네요. 치명타 공속. 유령무희 같은 거 올리면 되겠네. 유령무희는 기본 공격을 다하면 유령 상태가 되어서 이동속도 칠 퍼센트 상승하고 기본 공격 오 회 강하면 망령의 왈츠 공격, 공격속도 사십 퍼센트. 요거네. 요거네. 인정? 크라켄 구인수 유령무희 인정? 인정하십니까 님들?
그 마법만
이 템트리 그냥 반박 불가 베인 템트리 인정하십니까 이거? 치명타 적용이 안 되는데 치명타 확률 이십 퍼센트를 물리피해로 전환을 시키기 때문에 공템을 가야 돼요. 처형검템 가는 게 좋다고요? 어디? 처형검템이 어디 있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센데 딜이? 뭐야 또 몬스터한텐 잘 안 박히네. 챔피언한텐 잘 박히는데. 이렇게 하면 정글 먹는 건 또 느리구나. 이렇게 하면 여기 이따가 한번 다시 해보자. 이거 내가 잘못 본 것 같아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래? 걸어가지고.
수행을.
미니언 미는 건 느리거든? 미니언 느리는, 미는 것만 봤을 때는 상당히 느려. 그냥 원래 베인이야. 미니언 미는 것만 봤을 땐 지금 이 코어인데 그냥 베인인데 얘, 아 이거 이건 들어가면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오반데? 일단 욕 먹자. 욕 먹는 속도는 어떨까? 욕 먹는 속도도 그냥, 그냥 베인이야. 원래 베인이 원래 이 정도 속도지. 좀 오바야 이거. 좀 오반데? 어? 죽었는데 한 명, 일단 한 명 죽었고? 하나, 둘, 한 명 죽었고? 잠깐만. 아, 아니 나 때릴 시간 좀 줘.
적을 처치.
다 죽어버리면 어떡해. 몇 대 안 때렸는데. 아니 베인인데 삼 타는 때려야 될 거 아니야. 아, 두, 두 대 때리는데 죽으면 어떡해. 왜 이렇게 세 이거 진짜. 이거 죽창 메타 아닙니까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인플레이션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딜이 무슨 이래. 나만 센 게 아닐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아니 나만 센 게 아닐 거 아니야 이게. 다 세진 거 아니야 이게.
포탑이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센데 이거 진짜? 베인만 이런 거야? 아니 딴 거 해봐야겠다 이거. 이거 베인만 이런 거야 이거?